자,
우빈 앞으로 밀면 이렇게 뒤로 당겨야지. 앞으로 뒤로 너무 당겨도 안 돼. 이렇게 가운데.
자, 가자.
그렇지. 이 정도가 좋은 거야. 아니면 너무 당기잖아? 그러면 서, 중간에.
엄마 쫓아가자.
서버려.
우!
우리 자동차 정지는 데 갔어.
이렇게 너무 당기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 정도가.
아빠 너무 땡겼는데
자, 엄마 잡으러 가자.
네가 너무,
중간에 너무 땡겨가지고 아빠가 푼이야.
엄마 잡으러 가자. 안 무서워?
그치.
아빠 안전운전 할게.
아니야, 우리 아빠 안 푼다.
엄마 저기 있다. 빨리 잡으러 가자.
<laughs> 우빈아.
잡으러 가자. 자, 코너는 천천히 안으로 당기세요. 자, 이렇게 당겨서 가는 거예요.
아빠.
자, 당겨서 안으로.
아빠 온다.
자, 살짝 꺾고. 그렇지. 다시 출발. 잡으러 가자.
우빈아, 너무 붙어버리면, 아니야.
다시 당기고.
너무 붙으면 안 돼. 너무 붙으면, 아니야.
천천히. 천천히. 자.
아빠 나 보자.
<laughs> 모자 어떻게 된 거야?
우빈아, 우빈아, 우빈아.
잡으러 가자. 자, 천천히.
어떻게 된 거야, 보자? 아빠 나 보자. 어떻게 된 거야?
그러게. 모자 어떻게 된 거야? 자, 천천히. 또 잡으러 가자. 엄마 저기 있다.
연락 찾아보자, 연락.
연아? 연아 어디지?
연락 앞에 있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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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안 이렇게. 자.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laughs> 모자 왜 이러지? 야, 너 모자 어떻게 된 거야? <laughs> 야, 모자 똑바로 봐야 되는데. 자, 천천히. 자, 가자.
아빠, 나 보자. 어떻게 된 거야?
모자 어떻게 된 거야? 자, 고양이. 자, 달리고 가자. 엄마 잡으러 가자. 엄마가 저기 있다.
아니야, 아니야.
엄마 잡으러 가자. 너 모자 어떻게 된 거야? 자, 엄마 잡으러 가자.
우빈아, 앞으로 밀면 서, 우리 서. 앞으로 밀면.
아, 오, 오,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달리고, 달리고.
우빈아, 우빈아, 우빈아.
야, 엄마 빨라. 달리고. 자, 천천히.
그러니까. 너무 빠르면.
자, 천천히 가. 자, 천천히.
여기 천천히, 여기 천천히라고 써있지?
엄마 잡으라 하자.
가까워지고 있어.
가까워지고 있어. 야!
우리가 나본다.
와, 탔다.
나온다.
자, 땡기고, 천천히 갔다가, 또 안쪽 코너리, 바깥쪽에서 안쪽으로. 자, 안쪽으로 이렇게.
우빈아, 우빈아!
자, 가자.
와,
가까워지고 있다. 자, 천천히.
천천히, 저기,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그렇지. 오른쪽. 왼쪽. 다시 오른쪽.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자, 너 모자 어떻게 된 거야? 모자 어떻게 된 거야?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우빈아, 우빈아!
자, 안전이 최고예요. 안전이 최고. 자, 승세 상관없어요. 저도 돼요. 이제 우리 역전할까? 역전할까, 이제? 가자. 자, 역전하자. 자, 천천히.
여기 천천히, 천천히. 우빈아, 천천히!
옆으로, 오른쪽, 왼쪽. 자, 일진. 야, 야, 천천히 가, 천천히 가. 야, 천천히 가, 천천히 가. 한 번, 한 번, 한 번, 한 번. 힘 빼, 힘 빼, 힘 빼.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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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아빠 아프다.
천천히. 야, 힘 빼. 야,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우빈아, 앞으로 너무 당기면 서.
자, 달리고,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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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자, 천천히. 야, 천천히 가, 야. 자, 천천히, 천천히. 자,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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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자, 천천히 가라고. <laughs> 자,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오, 자, 커브 천천히. 다시 한번 천천히.
속도를 줄이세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여기서 속도를 줄이래.
왼쪽, 갔다.
여기 속도를 줄이세요. 보여?
피니시.
아니, 너무 또 줄이면 안 돼. <laughs> 안 나가잖아, 너무.
피니시. 다 왔다. 와, 너 완전 멋있게 달렸지?
엄마는.